제가 지난번에 발기부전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. 그 발기부전은 그 이제 나이가 먹으면서 생기는 그 필연적인 노쇠, 노화 현상인데 이걸 연기하거나 이제 다시 좋아지게 할 수 있죠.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그 대둔근, 중둔근, 이상근 여기 근육을 풀고 허리 부위에 있는 근육도 풀어줘야 돼요. 이게 성기능 장애가 오는 분들의 그 가장 큰 공통점이 요통 질환이 있거든요. 요통이나 슬통, 무릎 아픈 증상이 있는데 이게 전부 신장 방광 기운하고 관계가 있어요. 그러니까 신장 방광이 약해지면 이제 뭐 전립선 비대나 전립선 염증 이런 증상이 올 수 있고, 그걸로 인해서 예, 여러 가지 등 근육, 다리 근육이 약해지면서 발기부전이 악화되는 거예요. 우리 한의학적으로는 신장 방광 기운을 좋아지게 하고 그런 약을 쓰는 거죠. 그 다음에 혈액순환 장애를 완화시키고 예, 혈액순환을 좋아지게 하고 이런 약을 씀으로써 이게 치료가 되는 거죠. 그 비아그라 같은 거를 썼을 때 일시적으로 발기가 될 수는 있지만 그게 근본적인 치료라고 보기는 어렵거든요. 그러니까 근본적인 치료가 되려면 신장 방광 기운을 좋아지게 해야 돼요. 그 기능이 왕성해져야지 그 발기부전도 없어지고 또 여자들 경우에는 요실금도 없어지는 거죠. 그게 신장 방광의 기운, 양기 이거랑 관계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치료하지 않으면 이거는 헛수고다. 그래서 그 근본적인 원인, 근본 치료를 반드시 해야 된다는 거죠. 예, 그리고 마음은 왜 약해지나 그러면 체력이 안 되니까 마음이 약해지는 거예요. 신장 방광 기운이 약해지면은 심장 기운도 약해지잖아요. 그래서 마음이 안 되는 거예요. 암 환자가 죽겠다 이러면 죽는 거예요. 그런 식으로 이것도 발기부전도 마찬가지. 발기부전뿐만 아니라 다른 질환도 우리 몸에서 생기는 모든 질병이 마음에서 오는 게 많아요. 그러니까 그거를 마음을 좋게 하는 거, 강하게 하는 거는 체력이 돼야 돼요. 그 체력이 되는 거는 오장육부가 균형이 이루어졌을 때 되는 거예요. 그거를 그 한의원에 내원하시면은 뭐 청열보양산도 있고 이 관련된 약을 썼을 때 한약을 쓰면은 이거는 뭐 거의 다 개선된다고 보면 됩니다. 완전히 망가져 있지 않은 한. 근데 완전히 망가진 사람은 거의 없죠. 예, 돌아가시기 전 단계 아니면 그 한약으로 충분히 개선되고, 물론 침치료까지 같이 하면 더 좋고요. 이거는 예, 근본 원인을 치료해야 됩니다. 신장 방광을 좋아지게 해야 되고요.